네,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음, 연어 알을 만들어 볼 텐데요. 이 주황색 가루하고요. 그 다음에 이 초록색 가루가 필요해요. 일단 이것도 물이 여기가 선이 있어요. 똑같이 여기도 스포이트를, 스포이트를 이용해서 물을 맞춰주세요. 제가 물을 많이 했더니 잘 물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물 적당히 해주시는 게 좋으시고요. 이거를 둘 다 물을 다 채워주시면은 이렇게 돼요. 이렇게 다 채워주셨으면은요. 이 주황색 가루를 여기 작은 곳에다, 이 작은 곳에다 붓고요. 이거를 이거와 그다음에 이 초록색 가루는요. 여기 큰 데다가 부을게요. 이렇게 다 부었어요. 이 주황색 가루, 초록색 가루, 이걸 또 수저를 이용해서 이렇게 가루가 없어질 때까지 저어주셔야 돼요. 이거 주황색 가루도 같이 이렇게 섞어주시면 돼요. 이거를 섞어주시면은요. 이렇게 다 섞었어요. 그러면은 이제 이 스포이트를 이용해서 여기 주황색에 있는 거를 짜주시면은요. 이렇게 짜시면은 이렇게 똑똑 흘리시면 돼요. 이 초록색 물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계속 연어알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연어를 계속 만들으시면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이제 이거, 이거를요. 일단 먼저 이 밥을 아까 이 봉투 있으시잖아요. 이 봉투에 이게 그릇이에요. 이거를 좀 정리해서 자를게요.
네, 이 그릇만 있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김 늘리는 곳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밥, 이 일본어라 뭐라 써있는지 모르겠지만 이 밥 그림이 있는 거 보니까 밥을 올려놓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봉투는 버리시면은 안 돼요. 그래서 이 접시에다가 이 각각의 이 각각의 이 네 가지 접시에다가 밥을 잘라서 올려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모양 좀 잡고 이렇게 모양이 이렇더라고요. 회전밥 먹으면은 이렇게 대충 자, 대충 잡아주시면 돼요. 어차피 입으로 쏙 들어갈 거니까 이거를 이렇게 천사점토 만지듯이 다뤄주시면 돼요. 여기다 위에다 올려놓으시고요. 다른 것도 마찬가지로 위에다가 똑같이 올려놓으시면은요. 이렇게 네 개 다 올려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 아까 제가 말한 거는 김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이렇게 김 늘리는 곳이 뒤에 따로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그릇 같은 데다가요. 이렇게 밥 대충 올려놓으세요. 이렇게 밥 네 개 올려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 김이 크기가 딱 맞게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게 잘 늘려져요. 그래서 이거를 똑같이 여기다가 대고 저는 이렇게 쭉쭉 늘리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늘리시면 여기다가 대고 이렇게 대충 꾹꾹 꾹꾹 눌러주시면 돼요. 이것도 좀 처음엔 잘 되는데 끝에 부분이 좀 힘드네요. 그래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하면은 저는 이렇게 모양이 나왔어요. 여기다가 이 밥 한 개를 고르셔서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감싸주시면 돼요. 늘려서 쭉쭉. 안 맞네요? 아, 김이 딱 맞는데 밥을 너무 크게 했나 봐요. 그래서 조금만 더 늘릴게요.
네, 한 다음에 이 밥에다가 다시 감싸으시면은 이렇게 감싸으시면은 돼요. 이렇게 감싸으시면은 이렇게 감싸고서는요. 아까 제가 말한 연어알 있잖아요. 그 연어알을 이제 수저로 풀 건데 이거를 이제 연어알로 이 제가 만든 연어알로 이렇게 수저로 물은 빼시고요. 수저를 푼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이거를 이렇게 올려, 이런 데다가 올려주시면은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연어알이 충분하시면은 제가 아까 말한 이 그릇에다가요. 이 그릇에다 놓으셔도 되고 일반 이런 그릇에다 놔도 돼요. 이 연어알을 여기다가 아무데다가 놓으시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는 이제 계란말이 올려놓을 거예요. 이 계란말이, 이 계란말이를 올려놓으면, 오, 이 계란말이를요, 이 다 부으시면 안 되고요. 설명서에 보시면은 삼분의 일만 이렇게 자르셔서, 자르셔서, 이걸 자르셔서 밥에다가 올려놓으시면 되는데요. 이 올, 올려놓은 것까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됩니다. 예, 탱글탱글하네요. 이것도 접시에 올려줍니다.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연어, 아니, 생선 올려놔야 된다고 그랬나? 네, 생선을요. 이것도 똑같이, 똑같이 여기서 삼분의, 똑같이 삼분의 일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올려놓으셔서요. 이 그릇에다 올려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요. 이게 설명서에 또 있긴 있었는데 저도 못할 뻔했어요. 이거를요. 여기에다가 놓으신 다음에 이 남은 연어알을요. 이렇게, 이렇게 부셔줍니다.
이렇게 부셔서요. 부셔서 놓으시면 돼요. 이 설명서에 나오신 거 보면요. 먼저 생선 올려놓은 다음에 달걀 놓은 다음에 연어를 위에다 올려놓으시면 돼요. 이것도 이렇게 연어 부신 거를요. 이렇게 연어를 잘게 잘게 부셔줍니다. 이거 부셔주신 걸요. 여기 위에다가 올려놓으시면은 이렇게 이거 연어를 아까우면은 드시면 돼요. 이거를 다 올려놓은 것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깔으시면 돼요. 전 이렇게 다 깔았고요. 이것도 똑같이 아까 전에 접시랑 접시에다 옮기실 분은 옮기시고요. 저는 이렇게 네 가지를 다 접시에다 올려놨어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초딩의 미니어처였고요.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은 구독 버튼과 댓글 한 번씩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초딩의 미니어처였습니다.